저는 지금 어디냐면 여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촬영을 하러 왔는데 이렇게 날씨가 바람이 좀 불긴 하는데 너무 좋아서 잠깐 켰습니다. 이렇게 저는 방금 점심을 먹고 어, 잠깐 휴식 시간이 있어서 이렇게 브이앱을 켰습니다. 어, 날씨가 이렇게 여기는 잔디밭이에요. 이렇게 혼자 있어요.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여기 어떻게 왔냐면 강아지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강아지가 이 비닐하우스를 이렇게 통해 가지고 도망치는 거예요. 그래서 강아지를 이렇게 따라오다가 그냥 쉬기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행. 짜잔. 이렇게 날씨가 좋죠? 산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이렇게 보시면 어이구. 이렇게 강아지가 사라졌어요. 원래 좀 전까지는 좀 전까지 있었거든요. 근데 자꾸 저를 피하네요. 어디 갔지? 여기가 집인가 보다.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너무 추웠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낮, 낮이 되니까 좀 따뜻. 어이구, 어떻게 가야 돼? 어이구, 원래 가는 길을 모르겠다. 아, 힘들다. 탈출했습니다. 어, 저 고양이 있다. 어, 갑자기 추워요. 윙크, 윙크. 어, 강아지. 제가 찾았던 게 이 녀석이에요. 멍멍아. 귀엽죠? 일로와. 멍멍아. 음, 왔다요. 귀엽죠? 형네 숙소 갈래? 귀엽죠? 제 고양이도 있어요. 아이, 귀여워. 아까 계속 도망가던 이렇게. 근데 너무 말랐는데? 강아지가 울어요. 음, 귀여워. 귀엽죠?
가자. 인사해. 안녕하세요. 아깐 도망가더니 이제 안 도망가요. 아이고, 주인이 있나? 귀엽죠? 이렇게 귀여울 수가. 이거 봐요. 앉았어요. 춥지? 정성 보여줘야겠다. 가자! 가자! 이거 봐요. 또 왔어요. 계속 따라와. 안 따라와. 안 돼, 가지마. 저렇게 도망가더라고요. 갔다. 다음에 다시 만나길. 여기 그네도 있어요. 어, 저기 또 있다. 아, 아, 그네 타는 중. 안녕. 어, 어. 웃어주세요.